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세월호 참사 여파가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가정의 달 오월을 숙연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엔 스승의 날이 있는데요. 차분히 보내더라도 스승에 대한 감사의 마음만은 꼭 잊지 않고 간직해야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 함께 보시죠. 시청 이 층에 위치한 대한법률구조공단 용인지소가 활발한 무료 법률 상담으로 시민 법률복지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에 대한 애도 분위기로 올해 어버이날 행사는 지역 어르신들께 공경의 마음을 전하며 간소하게 진행됐습니다. 시가 온실가스 발생과 에너지 사용을 줄이기 위해 노력해 당초 목표보다 훨씬 많은 양을 감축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보건소에서 최신 장비로 뼈 상태를 점검하는 골밀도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비용도 시중병원의 절반 수준이어서 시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 시청사 이 층에 문을 연 대한법률구조공단 용인지소, 법률 보호의 사각지대에 있는 시민들의 법률 복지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법률의 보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시민들이 무료로 도움을 구할 수 있는 대한법률구조공단 용인지소. 시청 이 층에 위치한 상담소에는 공익법무관 등 네 명의 전문 인력이 법률 상담과 소송 대리 등을 지원하기 위해 상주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 일일 개소 후 현재까지 오천 건이 넘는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은 물론 이천만 원 이하 소액 민사 사건이나 화해, 독촉, 조정 등의 사건에 대해 법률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시민 의뢰 사건 중 타당성과 승소 가능성 등을 종합 판단해 구조 결정을 내린 사건에 대해서는 소송 서류 작성과 재판정 출석 등의 소송 절차를 대신해 줍니다. 임금 체불, 보이스피싱 피해, 손해배상 청구 등 혼자선 막막하기만 한 법률 문제, 대한법률구조공단 용인지소와 함께 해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세월호 참사에 대한 애도 분위기로 어버이날 행사도 간소하게 치러졌습니다. 크고 화려하진 않지만 지역의 어르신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정성껏 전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팔 일 어버이날 행정타운 내 노인복지관. 관내 어르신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교복을 입은 중학생들이 카네이션을 준비했습니다. 한 분 한 분 복지관으로 들어오는 어르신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손수 만든 카네이션을 달아드리자 손주 같은 학생들의 마음이 고맙기만 한 어르신들은 얼굴 가득 흐뭇한 미소가 번집니다.
시는 올해 전 국민을 울린 세월호 참사를 함께 애도하며 예년의 기념식과 축하 공연 등은 모두 취소하는 대신 어버이날 하루 노인복지관을 찾은 어르신들께 정성껏 차린 점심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또 각 읍면동에서도 특별한 기념식이나 잔치 없이 장한 어버이에 대한 표창을 개별적으로 전달하고 부녀회 회원 등이 경로당을 찾아 다과를 전하며 어르신들께 인사드리는 것으로 조촐하지만 따뜻하게 어버이날을 보냈습니다. 용인시는 지난해 온실가스 배출과 에너지 사용 감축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그 결과 감축 목표량보다 약 십육 퍼센트나 초과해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시는 올해 조금 더 높은 기준으로 관리제 시행을 이어갑니다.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에 따라 중앙행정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등이 동참하고 있는 온실가스 및 에너지 목표 관리제. 지난해 우리 시는 시청과 삼 개 구청, 각 읍면동 사무소, 보건소, 도서관 등 총 쉰일곱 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전기, 가스, 고체연료, 유류 등의 사용으로 인한 온실가스 발생과 에너지 사용을 줄이기 위한 목표를 당초 시행 기준이었던 이천구 년 대비 십일 점 오사 퍼센트 감축으로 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냉난방 전력과 수돗물 사용 절약, 불필요한 전등과 개인 전열기 사용 금지, 태양광 활용 및 엘이디 등 교체 등 다양한 실천 수칙을 전 직원이 철저히 준수한 결과 목표보다 십오 점 오육 퍼센트를 초과한 이십칠 퍼센트 감축에 성공했습니다. 시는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올해에도 에너지 및 자원 절약 실천을 위한 녹색 제품과 에너지 고효율 제품 사용을 늘리고 하수 처리장과 소각장 등 관내 서른아홉 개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해서도 설비 개선에 나서는 등 온실가스 발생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뼈가 부서지기 쉽고 약해지는 병인 골다공증. 이 병이 무서운 건 심각한 상태가 될 때까지 별다른 증상이 없기 때문이라는데요. 정기적인 검사가 그래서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보건소로 가시면 최신 장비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고령화로 골다공증 환자가 급증하면서 부족한 칼슘 섭취와 함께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신축한 기흥구 보건소. 기존에 있었던 초음파 골밀도 검사를 대신해 이중에너지 엑스선 흡수 계측법으로 골밀도를 알아보는 최신 장비가 가동되고 있어 지역 주민들에게 각광받고 있습니다. 검사 방법이 간편하고 정확도가 높아 초기 진단에 적합한 골밀도 검사기입니다. 골다공증 여부는 물론 앞으로 골절이나 다른 뼈 질환에 노출될 위험성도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골밀도 검사 장비는 각구 보건소에 모두 있으며 보건소에 전화로 예약한 후 방문하면 병원에서 받는 검사 비용보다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 전에는 알 수 없는 골다공증, 특히 골밀도가 급속히 줄어드는 오십 대 이후에는 정기검사가 필수적인 만큼 보건소 골밀도 검사를 적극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칠 일 시가 두 곳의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식회사 제일약품이 사업 시행자인 제일바이오 일반산업단지는 처인구 백암면 근곡리에 육백사십사억 원을 투자해 약 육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며 지곡 일반산업단지는 기흥구 지곡동에 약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입해 칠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시는 두 곳의 일반 산업단지 조성으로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으며 각종 행정 절차와 분양 홍보 등을 법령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지원할 계획입니다. 기흥구 영덕동 흥덕택지지구에 건립한 흥덕도서관이 칠 일 개관했습니다. 용인시의 열두 번째 공공도서관인 흥덕도서관은 총면적 약 사천오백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오백사십 석의 열람석과 어린이 자료실, 종합자료실, 디지털 자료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주변에는 십구만 팔천여 제곱미터의 공원과 생태 습지 등이 있어 주민들이 즐겨 찾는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처인구는 이달부터 관내 노후 신호등 서른두 개와 교통신호제어기 열아홉 대를 교체해 신호등 고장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고 도시 미관과 안전성을 향상시킵니다. 또 관내 주정차 금지구역 서른여덟 곳에 차선과 표지판을 정비해 시민 편의를 도우며 어린이 보호구역 일곱 곳에도 미끄럼 방지 시설과 안전 펜스 등을 설치해 어린이 통학 환경을 개선할 방침입니다. 똑똑 정보입니다. 용인 일자리센터는 오는 이십삼 일 시청 시민취업교육장에서 보안서비스 업체 주식회사 휴먼 티에스에스의 채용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보안업체 취업에 관심 있는 청년 구직자 여러분은 이십일 일까지 용인 일자리센터로 신청한 후 채용 설명회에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시는 안정적인 수돗물 공급을 위해 처인구 일원과 기흥구 일원의 상수도 시설 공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십삼 일과 십육 일 새벽 일부 지역이 단수될 예정이오니 시민 여러분께서는 단수 시간 동안 사용할 식수와 생활용수를 미리 확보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소유주는 이 년에서 사 년마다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하지만 검사 기일을 놓쳐 과태료를 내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에 교통안전공단에서는 자동차 검사일 안내, 휴대전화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시행하오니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처인구 보건소는 시민들의 생활습관병 예방과 건강관리를 위한 걷기 동호회를 십육 일부터 운영합니다. 금학천 걷기, 석성산 트레킹으로 진행되며 근육 강화 운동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십오 일까지 처인구 보건소 운동 처방실로 신청하세요. 푸른 안경 새용인 이십일 실천협의회는 기후변화 대응과 지구 살리기 운동에 함께할 그린 리더 양성과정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환경활동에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은 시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이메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월의 하늘이 시리도록 푸릅니다. 그간 메말랐던 마음에 따스한 햇볕도 쬐어주면서 편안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